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은혜의 자리에 우리를 부르시고 주어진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에서 주의 뜻을 분별케 하여 주시고 어두운 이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찬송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더 창궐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에 걸려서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 길고 긴 사투 가운데서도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주의 회복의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회복을 주시고 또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 위로를 얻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새 힘을 얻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옥토로 준비시켜 주셔서 주의 말씀이 떨어질 때에 삶 가운데에서 백배의 결실을 맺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세상의 모든 유혹과 죄악들, 어두움을 이길 수 있는 성령 충만을 덧입혀 주셔서 정말 전신갑주를 입고 세상에 맞서 싸우고 또 이 시대를 분별하며 또 나아가서는 복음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사모하는 심령들마다 주님께서 충만한 은혜로 임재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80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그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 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63장입니다. 이사야서 63장 1절부터 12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돔에서 오는 이 누구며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 누구냐? 그의 화려한 의복 큰 능력으로 걷는 이가 누구냐? 그는 나이니 공의를 말하는 이요 구원하는 능력을 가진 이니라. 어찌하여 네 의복이 붉으며 네 옷이 포도주 틈을 밟은 자 같으냐? 만민 가운데 나와 함께한 자가 없이 내가 홀로 포도즙 틀을 밟았는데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무리를 밟았고 분함으로 말미암아 짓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더럽혔음이니 이는 내 원수 갚는 날이 내 마음에 있고 내가 구속할 해가 왔으나 내가 본즉 도와주는 자도 없고 붙들어주는 자도 없으므로 이상하게 여겨 내 팔이 나를 구원하며 내 분이 나를 붙들었음이라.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만민을 밟았으며 내가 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취하게 하고 그들의 선혈이 땅에 쏟아지게 하였느니라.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으니 백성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여 이르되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들 가운데 성령을 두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며 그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려 하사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게 하시고 그들을 깊음으로 인도하시되 광야에 있는 말같이 넘어지지 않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여호와의 영이 그들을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같이 편히 쉬게 하셨도다. 주께서 이와 같이 주의 백성을 인도하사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하셨느니라. 아멘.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선지자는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하나님께 탄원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요. 비록 바벨론 포로로 끌려와 황폐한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지자는 그러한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강림을 구하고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과 이스라엘이 그의 백성임을 호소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먼저 64장 5절부터 7절을 보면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주의 심판을 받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6절인데요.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또 7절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처럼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셨다 말씀합니다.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소멸하게 되었음을 백성을 대표하여 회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지자는 그런 심판과 하나님의 부재 속에서 여호와의 강림을 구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64장 1절이죠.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또 3절에도 반복합니다. 주께서 강림하사. 여기서 강림이라고 번역한 단어는요, 내려오다라는 뜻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이 땅에 내려오셨다라는 뜻인데요. 출애굽기 19장 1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시내산 앞에 있는 이스라엘에게 강림하셨죠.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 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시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의도적으로 이 시내산 언약을 떠올리고 있는데요. 그는 이스라엘 민족을 대표하여 하나님의 강림하심을 구함으로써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언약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선지자는 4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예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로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고대의 신들은 대부분 조건적인 복과 또 조건적인 저주를 주는 대상이죠. 신의 감정을 좋게 하면 풍요를 주고 신의 감정을 거슬리게 하면 저주를 내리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이것은 필연적으로 인간과 신의 관계가 비인격적이고 멀리 동떨어진 관계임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직접 강림하셨죠. 성막을 통해 그들의 진중에 계셨고요. 광야 40년 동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그들과 동행하셨습니다. 이러한 여호와 하나님의 인격적인 관계, 또 그분의 인도하심은 다른 민족 어떤 신들에게도 볼 수 없는 하나님만의 은혜였습니다. 선지자는 바로 이 하나님의 은혜와 강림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코로나라는 고난의 시기를 겪으면서 하나님 앞에 해야 할 반응은 회개입니다. 물론 코로나가 불신앙에 대한 저주요 재앙이라는 관점을 너무 편협한 시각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고난 중에 우리의 죄를 돌아보고 점검하는 일은 매우 중요하고 매우 유익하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이 시기에 우리 안에 있는 우상과 욕심을 철저하게 내려놓아야 합니다. 한국 교회는 그동안의 세속화된 모습을 회개하며 우리의 죄악을 애통하는 심령으로 눈물로 부르짖어야 할 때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가장 필요한 것은 주의 강림입니다. 성령의 충만한 임재죠. 당장 눈앞에 산적한 많은 문제들이 보일 것입니다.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고요, 육체적인 질병도 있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 막막함 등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문제들이 당장 해결되는 것, 이 당장 해결되는 것보다 더 우선되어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강림, 성령의 임재입니다. 우리 심령의 성전이 성령으로 가득할 때 죄와 어둠은 물러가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임할 것입니다. 한국의 모든 교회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머리로 인정하고 성령의 인도하심만을 따를 때에 회복과 부흥이 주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이 은혜의 언약을 붙잡길 바랍니다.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 내 인생을 선하게 인도하시는 목자 되신 그 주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코로나라는 이 고난의 시기에 회개의 기도를 통해서 강림하시는 주의 성령을 체험하고 그 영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본문 64장을 제가 읽어드리지 못했는데 64장 10절과 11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상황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64장 10절에 보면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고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다 말씀하죠. 11절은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다고 고백합니다.
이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 모든 성읍들과 예루살렘 성이 불탔습니다. 여호와의 임재의 상징인 솔로몬 성전조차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을 도우시지 않는 분처럼 느꼈습니다. 그러나 선지자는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 관계에 호소합니다. 8절인데요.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또 9절인데요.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선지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아버지임을 고백합니다. 또 이스라엘은 진흙, 하나님은 토기장이심을 말하며 우리가 다 주의 손으로 지음받은 피조물일 뿐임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주의 백성인 이 이스라엘을, 이 우리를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또 선지자는 12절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탄원하는데요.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니까? 선지자는 바벨론 포로로 깊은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달라고 눈물로 호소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황폐한 이 광야라는 이 이미지가 참 마음에 와닿죠. 코로나는 우리의 마음과 삶을 그 어느 때보다 황폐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크고 작은 여러 교회들이 실제로 문을 닫고 있습니다. 끝날 것 같지 않은 이 길고 긴 사투 속에서 점점 지쳐갑니다. 하나님의 도움과 회복의 손길에 대한 소망도 흔들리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시기에 오늘 우리는 더욱 기도해야 합니다. 절망과 고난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신실함을 붙잡아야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십니다. 또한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단지 진흙일 뿐임을 자각해야 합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음을 철저히 깨닫고 오직 나를 불쌍히 봐 주시옵소서, 우리를 보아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주님 앞에 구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임을 결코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어둡고 황폐한 이 세상을 고치는 소금이요 빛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혹 주님의 도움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언제까지 이 고난을 견뎌야 할지 막막하신지요? 이럴 때일수록 더욱 하나님의 긍휼을, 주님의 구원의 손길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회개하고 주의 강림과 구원의 손길을 구하는 기도를 쉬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사야 본문을 통해서 주의 강림을 간구합니다. 또 주님의 긍휼과 구원의 손길을 기다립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정말 이 황폐한 땅에 주의 은혜로 다시 한번 부어 주시옵소서. 그 어떤 때보다도 고난의 시기에 더욱 기도해야 할 때임을 자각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과 죄악들을 철저하게 회개하고 다시 한번 주님의 만지심과 회복하심과 부흥의 손길을 기다리는 기도가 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